Hi hi.
안녕하세요.
야, 이거 오늘 살짝 카라미스러운데 오늘?
3분 3만 원.
아, 사과해줘! 아, 오늘
왜?
이름표를 붙이
얌전하게. 아, 맞다, 맞다.
너 이름표도 있어?
아, 맞아.
이름표.
와, 머리 반짝반짝거려 이거
괜찮아?
맞아요. 완전 반짝반짝 twinkle twinkle little
그러니까
뭐야?
star.
해봄이는 저런 거 좋아해.
여자 카라미?
안 돼.
어?
왜?
너무 심한 말.
아니 카라미님이 어때서 자꾸 이런 취급을 받는데 이거.
개심한 말이야.
<laughs> 왜 심한 말이야?
왜, 뭐라 했어?
어?
아니 여자 카라미를 해봄아 너 보고.
아 왜? 아
전에 밥 같이 먹는데 카라미
나쁜 말이야?
아, 진짜 사과해줘.
이렇게 있었거든? 카라미랑 이렇게 해봄이랑 몇 명 이렇게 해서 밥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말하기가 자꾸 카라미 같은 거야.
에마야.
아니, 그니까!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약간 막 어쩌고저쩌고 할 때마다 여자 카라미 그러면 나 진짜 바로 그냥 주저맞아가지고 아, 알겠어. 여자 카라미 알겠어. 근데 오늘 좀 얌전하지 않아? 나 오늘 좀
아니야.
아니 전혀 전혀.
그래도 좀 정적인 자리여서 나 진짜로.
아니야.
무슨 자리였는데?
아니야.
손톱부터 얌전하고.
아,
와 진짜 씨발 뭐야 이거 손톱?
이건 이렇게 태어났어요.
와 엄마 그렇게 났다고?
엄마가 이렇게 낳았는데 뭐. 뭐 문제 있으세요?
어머니 뭐 잘못 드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씨발 뭐 잘못 드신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근데 오늘 봄이 진짜 약간 차분해.
어?
나 진짜 얌전해.
너 오늘 차분하다.
평소에 어떻게 입고 다니시?
응. 그러니까. 아, 원래는 입고 싶은 옷이 있었거든?
섹시걸.
어.
응.
좀 이게 좀 깜찍한 그런 게 있었는데 그냥 귀찮아서.
근데 나도 너네 집 올 때마다 약간 옷을 예쁘게 입어야지 하고
늦어가지고.
어.
전날 생각을 하거든? 근데 막상 일어나면 아, 개 귀찮다 이거 대충 그냥 있는 거 주워서 입고.
어. 그래 뭐 여기 나오는데 뭐 이렇게 꾸미고 와.
맞아, 오빠밖에 없는데 뭐.
아,
그게 무슨 소리니?
뭐가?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뭐. 아, 혹시 동갑이에요? 아니죠. 저보다 어리시죠?
다 처음 봤나?
몇 살이었?
아 진짜?
완전 처음 봤어.
어, 우리 초면이야.
완전 처음, 완전 처음.
아 그래?
그래, 내가 니한테
소개시켜줘야죠.
어.
내가 보고 싶다고 그랬었잖아.
아 그니까
응.
어? 보고 싶었어요? 저도예요. 맞아요. 전 진짜 태어날 때부터 금희님 보고 싶었어요.
태어날 때부터요? <laughs> 할 때 기준이네.
확실히 어머니 뭐 잘못 드신 게 맞긴 해.
야야야야, 그게 무슨 말이야?
나 봄이 3일 내내 보는데 너무 힘들어.
진짜.
<laughs>
왜 힘들어?
나 너무 힘들어.
야, 아니 근데 어제 만났거든?
아, 나 너무 힘들어.
어.
진짜 어제 만났거든요? 근데 봄이가 온줄 몰랐어요.
어. 어.
근데 봄이한테 봄! 했는데 봄이가 딱 앉자마자 기가 30% 쭉 빨리는 거예요. 그래서 봄아, 나 기 빨려. 이제 그랬더니 미안해. 비 빨아줄까?
아이 씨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보고 아 봄아 막 내
아니, 아 진짜.
왜 여자 강황이라고 하는지 전부 알아요.
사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태어날 때부터 보고 싶었다니까요?
<laughs>
아니, 태어날 때부터 어떻게 보고 싶나?
왜 태어났냐고요?
아니,
아,
근데 해보면 나 궁금한 게 있어.
어.
너네 집안 가족 자체가 다 이렇게 밝으셔?
근데 이 정도는 아니긴 하거든? 근데 아빠는 나랑 조금 비슷해.
너, 어,
아빠 좀 비슷해.
근데 원래 다른 아빠 닮는데.
근데 아빠도 나 좀 싫어해.
어, 너
<laughs> 아니 좀 가만히 좀 있으래 나보고.
시끄럽다고?
나보고 좀 가만히 있으래.
아, 너무 같은 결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오, 아 그런가? 아 동족 그 싫어하는 거야?
동족 혐오, 동족 혐오.
동족 혐오, 동족 혐오.
어.
아, 어떻게 방송하면서 금희님이랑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었네요.
잘.
그니까요. 아니, 근데 약간 내적 친밀감은 있었어요.
또 했는데.
약간 같은 마캠이었고.
맞아.
네.
어. 야, 오늘 특집이 마캠 특집이잖아 오늘.
제가.
어, 맞네.
맞아.
아, 진짜?
맞아요.
어, 어.
오늘 마캠 특집이었어? 그래?
마캠에서 얼굴 공개한 사람들.
몰랐어요?
몰랐는데요. <laughs>
그럼 내가 너를 왜 모았겠니 이렇게.
왜 말을 안 해줘? 제가 마스크 캠 때 해봄님이랑 닮았단 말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어.
저도요.
와, 진짜?
그쵸?
그러니까 마스크 끼면 다 비슷한 느낌이 또 있나 봐.
어, 그런가? 한번 갈아볼까? 눈만 하면 되잖아.
근데 나는 잘 모르겠는데 닮았다는 말 진짜 많이 들었어요.
별로 안 닮았는데?
어, 셋 다 닮았는데?
그치, 그치?
아 그래? 나 눈이 이상한가? 나도 저것도 많이 달렸어.
근데 쟤또 어쩌다 마스크 벗은 거?
그 맞자.
일단 먼저 깐 사람들부터 해볼까? 그게 나냐?
내가 제일
여기가 1등이야.
아니지?
먼저 땄죠.
생각해보면 금이 마스크 내가 그때 경매해줬었는데?
맞아, 맞아.
그쵸, 그쵸.
아,
얼마에 보실래요?
아니 근데
맞네.
이러고.
아니 난 얼굴까지 별거 없어.
어.
얼굴에 자꾸 뾰루지 나는 거 짜증나가지고 깠는데.
근데 깠는데도 났는데.
어.
그니까요.
<laughs>
왜 약간 아니 근데 마스크 시절에
어, 어.
아, 웃겨.
진짜 점점 피부가 창나기 시작하는 게 느껴졌어.
인정.
아, 그치, 그치. 어.
계속 그 방송에서 오래 하니까 습기 차고 막 이러니까.
어. 아, 연인은 거의 강제
맞아!
전 반강제예요.
공개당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네.
근데 지금 캠 공개하고 잘 살?
그러니까 잘 되고 있잖아.
아, 근데 편해요.
너는?
나도 되게 오랫동안 공개를 안 했었는데 거의 7, 8년 동안이니까. 근데 일단 나이도 먹고 가고 있고 이때 사람들이 좀 관심 줄 때 아니면 못 갈 것 같은 거야.
어.
나중에 애매해져서.
아, 근데 뭔지 알지,
아.
네, 그래서 좀 한참 또 쇼츠 막 이럴 때
뭔지 알지.
어.
아, 지금이 차라리 고점인 것 같으니까 할까 말까 하고 주변에도 많이 물어봤거든?
응.
근데 반반이었어.
어.
100만 찍고 하라는 애들도 있고 그건 언제 기다려. 그래서 그냥 생일에 깠어. 그리고 까고 활동을 다양하게 하고 싶었어.
음.
어차피 언젠간 깔 건데 나이 들어서 까고 싶지 않은.
어.
그죠?
한 살이라.
쭈글탱일 때 까면은
아. 한 살이들 어릴 때.
한 살이라도 약간 결혼 같은 거야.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막 그거 입고 싶잖아.
맞아.
드레스를 입고 싶잖아. 그것
그 어차피 드레스
맞아.
마냥.
못 입을 거니까.
아, 근데 본인 제일 문제예요 지금.
저 왜? 저 왜요?
네.
근데 나 진짜 위험하긴 해. 나 좀 소개 좀 빨리 시켜줘.
너는 일단 나가야 돼. 그 집구석에서 안 나가는데 뭘 소개를 받아.
그래, 환승연애 4에 빠졌다면서.
아, 맞아. 까는 것도 너무 고민 많이 하다. 유튜브에 첫 영상을 어떻게 올리지 너무 어려운 거야.
어.
그래가지고 마스크 까자 이러고
그 벗자.
<laughs> 뭐야
했어.
나 마스크
그게.
나
근데 개웃긴 게
가져자.
가자.
난
난
어.
마스크 안 가.
<laughs> 맞아!
해봄이 안녕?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
Hi, 何が好き?
조금이 또 이러면 안 났다.
미또 이러면 아, Hi.
나만 I인가?
아, MBTI 뭐예요?
저 ISTP요. 왜?
어? 아, 네, 진짜 뭐, 아, 되게, 아니, 진짜 멋있으세요.
<laughs> 되게 싫어하는 MBTI이신가 봐.
너도? 너도?
어? 아,
너도? 나도 ISB 존나 싫어.
진짜 뭐, 어? 왜?
저 ISF.
저 ESFP예요. 예.
ESFP.
너는 E가 100이고 난 I가 100이야.
아니야. 나도 100은 아니야. 나 한 80. 아, 진짜야.
웃기지 마. 얘 진짜 어저께 오자마자
아, 귀가 겁나 아파. 괜찮아?
정확히 30% 빨리 갔어.
아니, 왜냐면 어제 너무 반가운 사람들이 많았어. 아, 그러면, 아, 아, 어? 이러면서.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아, 해야 돼, 해야 돼.
<laughs> 아니 씨발. 아니 존나 각져.
아, 이렇게 해야 돼. 엣지야, 엣지.
아, 심지어 손이 잘 구부려져.
진짜
나 공기 개 잘했음 고인물.
이지랄. 그니까 아니 와 신기하다.
개쩔지. 와, 뭐야? 와, 와! 우리 완전히 그냥 공기의
다
야 사람들이 진짜 카라미 같다는데?
신들이야.
아니.
진짜 대국민 사과해주세요.
나도 근데 너무 기센 애들이랑 있으면 좀 싫어. 그 카라미 같은 애들
나도
기가 센 게 아니에요.
존나 시끄러워.
카라미 같은 애들 좀 별로야.
너 카라미 비슷해.
아, 진짜 걔는 약간 ADHD도 있잖아.
해봄아. 해봄 너도.
아, 아니야. 야, 난 시도 때도 없이 난 얌전할 땐 얌전해.
아니 너 얌전한 거 본 적이 없어. 진짜 언제 얌전했는데?
너 얌전해? 해봄아, 너 얌전해?
와, 진짜 레전드다.
이제?
얌전해? 언제?
어? 아니, 내가 신났을 때만 만났나 본데?
제일 최근에 얌전했을 때 언젠데?
나 오늘
오늘?
아, 근데 오늘 근데 진짜 차분해요.
그리고 오늘 좀
그래요.
오늘 진짜
차분하긴 하네.
그래서
차분한 날이야.
예.
맞아. 나 반지도 하나도 안 하고 그리고
차분해. 그러니까 목걸이도 차분한,
그니까.
맞아, 그치?
그러니까.
나 오늘 지금 결혼할 것 같아.
맨날 시작을 메고 다녔잖아, 너.
그니까.
아, 그니까
맨날 그 뭐 디지바이스 같은 거 메고 다니고.
아니야.
네, 맞아.
맨날 달랐어. 맨날 달라.
도레미 가게 다니고.
맞아, 맞아.
룩이 차분하다고 사람이 차분한 게 아니거든.
네?
<laughs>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조금 있어. 오늘 차분한 옷을 입었기 때문에 해봄이 오늘 좀 차분해.
나 알아줘서 너무 기뻐. 넌 오늘 좀 화려한데? 이 녀석? 너 오늘 나랑 다른 날이네. 약간 서로 밸런스를 맞나 봐, 그렇게.
너 혹시 잘 때도 얘기해?
오빠!
아 진짜 궁금해서.
오빠!
<laughs> 잘 때도 얘기할 것 같아가지고.
오빠 그럼 편해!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로 내 위가 카라미 같은 애들이야.
근데 카라미는 another level이긴 해요.
진짜 나도 카라미 정신없어.
그런가? 그 정도인가?
아 요즘 너 합방 안 했구나?
정신없어.
나 이제 카라미 맛 한번 보여줘야겠다.
정확하게 2시간 동안 비트박스 한다니까?
2시간 동안 비트박스를
진짜로.
아 근데 님들 방송 기믹 같죠?
한다고?
방송 끄면 더 심해져요.
진짜, 진짜, 진짜.
나 어제 걔랑 노래방까지 갔거든, 2차?
와 잠깐만, 그 자리 그럼 너랑 카라미 같이 있었던 거야? 다른 사람들 무슨 죄 그럼?
아니야! 아, 근데 얌전했어, 나름.
누구 있었는데 거기? 내가 아는 사람.
히텐님.
이태!
저 히텐님 있었어요.
히테 있었다.
씨발 전화한다 이태한테.
맞아.
아 여보세요 이태야, 나 방송 중인데 어제는 혹시 카라미랑 해봄 있는 방 있었니?
아, 네.
거기 걔네 진짜 시끄러웠지?
야! 야, 아니, 어제 얌전했잖아, 희태야.
<laughs> 아니 어제 자꾸 얌전했다 해가지고.
아, 얌전 하셨을걸요?
너 내가 너 부셔올 수 있어.
야 잠깐
아, 야, 야, 너 한입거리야.
야 너 잠깐 나가, 너 잠깐 나가봐.
너 한입거리야.
너 잠깐 나가봐 너. 어제 얼마나 시끄러웠는데 둘이?
아, 어제 귀가 아팠어요.
아!
<laughs>
너 귀를 부셔버릴 수도 있어,
그래.
아니, 귀에서 피 흘렀어요.
누나가. 와!
아 고맙다. 어.
억울해.
억울하다는 뜻을 혹시 사전적인 의미를 모르는 거 아니지?
<laughs> 아, 진짜 이상하네.
<laughs>
그래.
아, 근데 난 어제 노래방 가서 맞아. 걔가 발라드를 불렀거든? 난 발라드도 시끄럽게 부를 수 있는지 몰랐어. 졸라 시끄러웠어, 진짜로. 졸라 시끄러워. 그리고 끝나자마자 나 멋있지, 멋있지.
야 Under the Sea 안 부름? Under the Sea 안 부름?
불렀어! 불렀어, 불렀어! 처음에는 너무 잘해서 와, 되게 멋있다 이러면서 들었거든?
어.
근데 안 끝나는 거야. 좀 시끄럽고. <laughs> 그래서 언제 끝나지? 어제 노래방에서 더 시끄러웠던 이유가 뭐냐면 초면인 사람들이 많았거든.
어. 아, 안 돼!
근데 걔가 카라미가 노래 막 한 다음에 나보고 야, 나 잘하지 잘하지 이래. 그래서 나는 이렇게 무미건조하겠네. 사람들이 아 너무 잘해, 와 진짜 멋있다.
아, 안 돼!
하니까 얘가 그냥
진짜 안 돼!
난 어제 우리 3일.
어, 우리 3일째.
우리 3일째.
나 근데 구란지 이번 달에 엄마 아빠보다 너를 많이 본 것 같은데?
세상에나.
응. 너가 이제 내 엄마야.
딸.
그치. 엄마.
이게 무슨 얘기야, 씨. 너 무슨 AI로 뭐 동영상 만들어 달란 거야 지금?
우리 근데 저희 항상 대화 흐름이
어.
맞아.
이래요.
아니 이게 있잖아.
맞아, 너무 좋아.
내가 오늘 내가 평소보다 말이 좀 없잖아.
뭐야, 무슨 전기야 이거? 어. 어.
이유가 뭐냐면 무슨 대화인지 맥락이 파악이 안 돼서 아까부터
그러니까.
맥락 파악 필요할 필요 없어.
계속 뭔가 이 찍고 들어갈 타이밍을 못 찾겠어.
내 빼고 놀아.
그러니까 약간 꿈 얘기하는 거 같잖아.
그니까.
자기가 오늘 꿈 얘기하는 거 같아요.
<laughs> 아니, 저 혹시 네, 30분부터 하는 줄 알고 보면서 기다리다 기 빨리는 중.